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<laughs> 꼭 해주실 거죠? 오랜만에 동창회 하니까 너무 좋다. 잠깐 숙소 갔다 올까? 나 뭐 놓고 온 거 있어가지고 같이 갈래? 아니, 따라와. 혼자 가면 심심하잖아. 이리 와. 너 근데 그동안 못 본 사이에 많이 달라진 것 같다? 뭔가 살도 빠진 것 같고 헤어스타일도 바뀐 것 같고 더 예뻐졌는데? <laughs> 아니긴 해. 내 눈은 정확해. 엄청 예뻐졌어. 남자친구 있어? 아, 그래? 있을 줄 알았는데. 없다고? 일단 들어가자. 지금 숙소에 아무도 없어. 다 밖에 나가서 술 먹고 있거든. 들어가. 뭐 가지러 왔냐고? 그게 사실 가지고 올 건 없었어. 그냥 오랜만에 너 봤는데 존나 예쁘더라고. <laughs> 가만히 있어. 어차피 지금 다 밖에 있어서 숙소로 아무도 안 와. 입 다물고 있어. 야, 존나 예뻐졌네. 응? 몸매도 존나 예쁘고 얼굴도 존나 예뻐가지고. <laughs> 아까 술 마실 때부터 계속 너만 봤어. 네 얼굴이랑 네 몸이랑 계속 너만 봤다고. <laughs> 아주 예쁜데? 아. 야, 내가 분명 말했지. 지금 아무도 없다고. 너 도와줄 사람도 없다니까? 생각 똑바로 해. 그게 들어. 고분고분하게 말 들어. 알겠어? 아주 예뻐해줄게.